진짜 이렇게 공부하려고 앉아있는 시간을 생각을 해보면 공부하는 시간 반, 딴짓하는 시간 반, 어, 이렇게 됐었던 것 같은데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딴짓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뭔가요?
딴짓거리가 거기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딴짓을 촉발시키는 자극이 있기 때문에 그 행동을 하는 거지, 만약에 스마트폰을 완전히 선생님이 잘 관리하셨거나 혹은 떠들 친구가 없다면 그 행동은 나타나지 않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딴짓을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니라 딴짓을 촉발하는 자극을 없애도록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음.
딴짓을 일으키는 자극을 찾아서 없애는 게 굉장히 중요한 습관, 이거 학습 기술 중에 하나다. 네, 입니다.
오호.
그래야 집중력이 좋아지겠죠.
네.
네.
좀 이렇게 방아쇠를 없애고도 좀 딴짓을 하게 된다면 좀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사실은 그런 자극은 전부 다 공부 환경 속에 있거든요.
네.
음? 자, 지금 여기도 환경이잖아요. 근데 공부 환경은 항상 거기서 공부하기 때문에 너무 익숙해요. 그래서 그것이 영향을 주는지조차 우리는 때로는 깨닫지를 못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워크시트를 보고 이렇게 써보는 겁니다. 자, 지금 주변을 둘러봤는데 그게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딴짓을 해요 하는 걸 써보는 거예요. 음? 자, 지금 책상을 눈앞에 두고 있다면 뭐가 눈에 보일까요?
음.
일 번. 딴짓하게 만든 일 번은 맞아요.
스마트폰. 네.
백 퍼센트입니다. 스마트폰은. 특히 화면이 내가 아무리 공부하려고 마음먹어도 화면 탁 켜지면서 뭐 메시지가 오는 소리가 땡 하고 났어요.
어, 확인하고 싶잖아요, 그럼.
무조건 돌아가잖아요.
<laughs>
그죠? 또 뭐가 있을까요? 거울. 또 애들 좋아하는 스타들 사진, 피규어, 뭐 잡지, 만화책 이런 거, 심지어 침대 또 보면 눕고 싶단 말이에요.
거울. 아. 음. 아.
어?
그렇네요.
그래서 어, 이걸 과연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또 방해자극이 또 뭐가 있냐면 귀에 들리는 게 있어요.
음.
소음, 음?
음.
생활소음 같은 것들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보면은 제일 공부하기 싫을 때가 언제야 그러면은 아우, 나는 공부하라고 방에 들어가고 하고 엄마 아빠는 거실에서 티비 보고 막 동생들은 노는 소리가 들리고 하면 너무너무 싫잖아요. 그래서 소음을 어떻게 차단할 것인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쵸.
음.
음. 이렇게 눈에 보여서 방해가 되거나 귀에 들려서 방해되는 거, 그리고 신체적으로 좀 불편한 거, 이런 좀 공부 환경을 잘 살펴보시고 방해꾼을 좀 소거를 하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